일반 장례 때 보면 매장 시에 오동나무관 보다 향나무관이 더 좋고 비싸다고 하던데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요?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장례에서 사용하는 관은 오동나무관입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향나무관을 쓰기도 하는데 향나무관은 비쌉니다. 비싼 이유는 향나무가 자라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향나무 고유의 냄새가 벌레나 해충의 침입으로 인한 유골의 훼손을 막아줄 수 있다. 고해서 향나무관을 쓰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장례식에서는 부모님께 효도한다는 의미에서 수의나 관 등 장례용품을 좋은 것을 쓰려고 하는 보상심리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비싸고 좋은 향나무관을 고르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전통에 어긋납니다. 옛날에는 향나무는 귀하기 때문에 함부로 쓰지 못하게 하여 향나무로 관을 만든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왕실의 왕족을 제외하고는 누구나 오동나무 관을 써야 했습니다. 또한 장례관을 매장하면 돌아가신 분의 육체가 빨리 부패되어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통기성이 좋은 오동나무가 여기에 적격입니다. 향나무는 재질이 단단하고 무거워 썩어서 분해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물론 내 돈 내고 비싼 관 쓰겠다면 뭐라고 못하겠지만 어차피 관이라는 게 썩어 없어져야 할 것인데 굳이 비싼 것을 쓸 필요는 없겠죠. 좋은 오동나무 관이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참 위에서 왕실에서는 오동나무 관을 안 쓰고 다른 나무를 쓴다고 했는데 그것은 강송이라고 부르는 백두대간에서 나는 소나무로 만든 관을 썼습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